안녕하세요. 이수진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근로계약서를 언제 작성해야 안전한지에 대한 내용을 나눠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, 근로계약서는 몇 인 이상 사업장에서 작성해야 할까요? 그렇죠. 근로자가 한 명 이상이라도 있다면, 그렇죠? 근로계약서를 꼭꼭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근로계약서를 언제 작성해야 할까요? 보통 제가 노동법 강의를 나가서 인사 담당자나 사업주분들께 여쭤보면은 일하는 것 좀 보고 한 일주일이나 한 달 이내에 작성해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왜일까요? 제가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려볼게요. 최근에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. 상담을 오셨는데 사업주분이 근로자를 이제 고용을 하셨고 이제 이 근로자분과 한 일주일 후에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대요. 그런데 그 근로자가 반나절을 일하고 그냥 가버리신 거예요. 퇴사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사업주분은 반나절만 일하고 자발적으로 그만뒀고 그 사람이 서류를 낸 것도 없어요. 통장 사본도 안 줬고 이러니까 내가 임금을 지급을 안 해도 되겠지. 사실 일을 한 건 없고 그냥 잠깐 인수인계를 했고 밥 먹는 시간이었고 하니까 임금을 안 줘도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별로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셨대요. 그런데 한 15일이 지난 시점에 노동청에서 임금체불로 신고를 당했다는 연락을 받게 됩니다. 심지어는 근로계약서 미작성 건까지 문제가 같이 되었었는데요. 왜 문제가 됐을까요? 사업주는 근로기준법 제17조에 따라서 근로자가 근로를 시작하기 전에 최소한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서 한부를 근로자에게 교부할 의무가 있습니다. 사업주분께서 이 점을 간과하신 거죠. 실제 근로자가 생각보다 갑자기 퇴사를 하여서 근로계약서 미작성이 문제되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유념하셔서 근로계약서는 근로를 시작하기 전에 꼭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근로계약서를 미작성하거나 아니면은 교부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벌금이 있어요. 근로기준법 제17조 위반에 대해서 근로기준법 제114조에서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사업장에서 이 근로계약서 미작성을 한 횟수나 고의성 등을 이제 고려해서 벌금의 액수가 정해지게 되는데요. 사실 몇십만 원이 부과되더라도 이 벌금이라는 건 형사처벌을 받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업장에서는 인사 담당자나 사업주분께서 근로자가 우리 사업장에 입사를 하기로 정해졌다라고 하면 그 정해진 시점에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하시던지 아니면 최소한 늦어도 근로자가 입사한 날에 근로를 시작하기 직전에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시고 어떤 근로 조건으로 우리가 일하기로 정했는지를 다시 한번 좀 명확하게 상호 간에 약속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노동청에서 근로자와 다시 만나는 일이 없도록 우리 근로계약서는 꼭 근로 시작 전에 작성하는 것 잊지 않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근로계약서에는 어떤 내용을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하는지, 그리고 우리 사업장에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해 본 적이 없는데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는지, 근로계약서에 대한 표준 서식은 없는지, 이런 내용들을 함께 다뤄보려고 합니다. 다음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